시원티비 오늘은 브롤스타즈 이 탄입니다.
김샤티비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근데, 아, 근데 저는요. 그, 아, 그럼 오빠 찍고 내가 이렇게 주먹할 때 오빠 보여주는 거 어때? 야, 내가 하는 거 오빠 보여.
돼지 남편 서이동 위에 일종
안녕하세요. 저 뭐 얻었는지 보, 봐줄까요? 저는요, 너무 잘했어요. 저 너무, 로봇 오빠가 얻어준 거예요, 오빠가.
일단 시작해볼까요?
그리고, 아니, 그리고, 아, 이거, 이거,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이거랑, 이거 여기, 아, 로봇, 로봇, 로봇.
일단 시작. 아, 일단 시작해. 아, 일단 시작하라.
아, 로봇.
개새끼.
아, 네.
들어가자. 야, 진짜로 하는 거다. 병, 음.
아, 우리 팀이잖아.
어이, 깜짝이야. 폭탄수. 안 해! 좀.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여기. 아, 왜 바로 어디야? 제가, 제가 할게요. 아, 나 죽은다, 오빠!
아! 진짜 뭐야?
어, 미안해요. 저기요, 나. 어, 빨리 해봐. 한 명 죽여, 그래도.
죽었어.
라키펜? 라키펜?
태블릿 보는, 아, 태블릿 주대.
빠야! 빠야!
카메라 보면서 해야 돼서 너무.
빠야! 빠야! 오케이, 야이야. 내가 죽였다. 음, 내가 이거 먹을까? 안 먹지, 안 먹지, 너무 사랑해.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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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Nice!
내가, 내가? 어, 내가?
아, 조용히 해, 새끼야. 니.
아, 내가. 아, 이번에는 이기자, 오빠. 아, 제발 이겨주라고.
니나. 니나? 응, 니나.
어, 그래.
어서, 어서라사돌리, 어두라사돌리,
징그러워, 징그러워.
또 있어, 어서, 어서라사돌리.
적, 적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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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들! 아, 적들! 아, 적들! 어, 그래?
나이스!
승리.
아, 이 새끼.
내가?
스타 플레이어야, 이 새끼야.
오빠,
들어가서! 아, 존나 안 좋은 거 나오네. 아, 말.
난 죽인 거네. 어! 어!
뭐 새끼야.
어!
응, 아니야.
어! 엄마? 어!
어! 어! 어!
어!
어! You gotta be. 너 뭐 할 거야?
근데 오히려 근데 이게 좋아.
그래?
잠깐만. 아이씨, 뭐야. 어, 저 핸드폰이 갑자기 꺼졌어요.
핑가라프.
어? 뭐지? 다시 켰다.
어제!
이게 좋아. 오히려 이게 좋아. 다시 시작해자. 아이,
저 그럼 다 핑, 핑가라 보여줄게요.
아이 새끼야. 아!
핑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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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근데 설치 안 됐지?
에? 핑가라 붐.
아, 조용히 해! 유튜브 찍잖아, 병신아.
본인, 본인이 유튜브.
나 안 해, 나 안 해. 너 하지 마, 너 하지 마.
응, 뭐냐?
자, 시작해볼게요.
이거 로봇으로 해야 돼?
제가
핑가라로 하면 안 돼?
신가도 안 돼. 너 너무 약해. 야, 모티브로 하면 너 무조건 뒤져.
업그레이드. 핑가라 붐.
나 뒤진다고, 개새끼야.
핑가라 붐.
아, 개새끼.
아니다.
뭐야, 조코 다이아몬드 새끼.
어, 그거 오빠가 얻은 건데.
아, 저 뭐야, 저거.
왜 저래?
아, 왜 저래? <laughs> 씨.
아, 쟤 핑가라.
따따라라!
아, 쟤 왜 저래?
따따라의 보스. 따따라라라라. 따따라라라. 따따. 와, 씨야, 뭐하냐?
알아. 야, 저거 죽여! 저 핑가라 그럼 죽여. 오래 죽여. 나 못 죽여, 오빠 못 죽여, 오빠 못 죽여.
아, 개새끼.
아, 쟤 왜, 오빠한테 웃었는데, 쟤? 아, 어떻게 하지?
아, 저 병신인 거 좋아하니. 저 그냥 병신이고. 아, 따따라라라.
락, 펜, 펜. 어, 저거 부셨는데.
어, 오빠 죽었다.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없어.
난,
아, 저런 병신이 더 있나. 아, 네, 저 다른 캐릭 해야겠다.
나도! 음, 업그레이드 할게, 그럼 업그레이드.
이거 하면 안 되고?
오빠, 나 이거 업그레이드 했는데 단, 다, 단호복수 줘야 돼?
아니, 안 돼. 그럼 너 전세자 읽는 거야.
아, 그래. 경찰이 얻었지. 그때 동전이 다야. 그럼 얻을 수 있어?
아니? 응?
빙가라 뭐.
이거 한 판 하고 끝낼게요, 영상.
네, 도중이다.
씨발년이.
어, 나 빙가라 몸매!
속도는 우리 고디 땅!
어,
개새끼야, 이거는 해야.
아니야, 프링가라 봄이야. 오케이, 봄이 프링가라 봄. 프링가라 봄!
카멘, 아, 개새.
맞네, 맞네, 맞네. 아, 네. 네, 네, 네. 이거 뭐야, 오빠? 이거, 이거 뭐야? 아, 야, 프링가라 봄 죽었다. 아니! 프링가라 봄? 이 프링가라 봄이 누군데요? 저 녀석이야! 저 녀석! 저 녀석! 저 녀석!
오케이!
와. 이번에도 하자. 근데도. 박지손! 어, 저거 뭐야? 프링가라 봄! 죽여!
나이스!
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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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꾀. 안녕! 그럼 안녕.
정말.
아, 돼지. 야, 야. 음.
그 다음, 엄마!
안 봐.
아빠, 이 새끼야.
안 봐!
엄마!
안 봐!
개새! 아, 이 새끼가!